안녕하세요. 자산관리이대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주택 청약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우선 주택청약은 신규로 지어진 아파트 등을 분양받을 수 있는 응모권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의외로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모든 집을 살 때 이 주택청약이 다 필요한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기존에 이미 지어져 있는 아파트 등을 구매하실 때는 별도로 주택청약 등이 필수적으로 필요하진 않습니다. 우선 청약의 장단점과 활용 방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청약의 장점은 아무래도 신규로 지어진 아파트 등을 분양받을 수 있다 보니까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양가 상한제 때문인데요. 분양가 상한제란 아파트 분양가를 일정한 가격 이하로 설정을 해두게 되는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에 공사비 급증, 여러 가지 전쟁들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환율 상승 등으로 인해서 분양가가 많이 높아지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게 주택청약을 통한 청약의 장점인데, 최근 경기로만 보면 그런 것들이 메리트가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청약에 당첨이 되면 로또 청약이라고 해서 로또처럼 되게 큰 이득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청약이 당첨되자마자 실제 해당 아파트 등이 거래되는 가격이 프리미엄이 붙어서 높은 가격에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억 단위의 프리미엄을 청약이 되자마자 누릴 수 있었던 게 장점이었던 거거든요. 어찌되었던 최근에는 청약의 이런 시세 차익 관련된 것들은 조금은 메리트가 떨어졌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청약의 장점 중에 또 하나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연간 납입 한도 300만 원 한도로 최대 40% 정도까지 소득공제가 가능하다 보니까 요즘에 소득공제 받는 상품들이 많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소득공제 측면에서 활용을 할 수도 있다는 게 또 두 번째 장점입니다. 청약은 기본적으로 월에 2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까지 자유롭게 납입이 가능한데요. 흔히 얘기하는 지역별 최소 예치금액은 있습니다. 예치금액은 아래의 표와 같고요. 면적별, 지역별 예치금액이 조금씩 다르니까 해당 부분은 좀 참고로 해주셔야 되고, 참고로 내가 청약을 하려고 하는 지역의 예치금액을 보시는 게 아니라 현재 거주하고 계신 지역, 주민등록 주소지 내의 지역의 예치금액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서울에 주소지를 두고 있는데 인천에 있는 100제곱미터 정도의 면적의 아파트를 청약을 하려고 한다 라고 하면 최소 예치금액이 400만 원이 아니라 600만 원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택도시기금의 청약 가점제 계산기를 통해서 계산을 해보면 내 청약 점수를 대략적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무주택 기간과 부양가족 수, 그리고 청약 가입한 기간, 이런 것들을 따져서 점수로 보여주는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본인 소유의 집이 없는 기간이 오래될수록, 부양하는 가족이 많을수록, 그리고 청약을 가입한 시점이 길어질수록 점수가 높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청약은 가입을 했는데 어디서 뭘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꽤 있으시죠? 이 청약 같은 경우에는 청약홈이라고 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청약 일정 및 자격, 청약 신청 조회 등을 손쉽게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주 방문해 보시고 관심 있는 지역이나 일정 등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공유를 드리긴 했는데요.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이라는 게 작년에 출시가 됐었는데 기존 청약통장보다 이율도 좀 높고 납입 한도도 높아졌고 혜택들이 좀 더 있으니까 가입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해당 통장으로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 19세부터 만 34세 청년 중에 연소득 5천만 원 이하의 분들이라고 하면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단 청약을 하실 때 분양가액이 6억 이하 그리고 85제곱미터 이하의 조건일 때만 청약이 가능하니까 해당 부분은 꼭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오늘 주택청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청약이 예전보다는 메리트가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소득공제라든지 여러 가지 혜택들이 좀 있다 보니까 신규로 지어지는 집들에 대해서 관심 있고 구매를 예정이신 분들은 청약 신청을 통해서 나중에 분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청약 가점제 등을 스스로 계산해 볼 수 있는 청약 가점제 계산기, 청약 일정 등을 살펴볼 수 있는 청약홈이라고 하는 사이트 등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설명드렸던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린 바 있으니 해당 내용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무주택 기간이 오래되시고 부양가족이 많으면서 청약 가입한 지 오래되신 분들은 이런 청약을 직접 한번 신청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